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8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8절로 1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이 아침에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그 마지막 메시지를 들으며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그 고난과 어려움을 어떠한 자세로 대해야 하고 또한 그것들을 극복해야 할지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굉장히 많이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학문을 통하여 그가 얻은 것은 대단히 많았고 그러한 사람이 자족하기를 배웠다라는 것은 사소한 일은 아닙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모든 상태에 만족하는 삶은 본래 인간이 가진 그 성향이 아닙니다. 우리가 잡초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잡초가 빨리 자라는 것처럼 우리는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고 또 불만을 가지고 또 불평하는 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은 사실 따로 가르칠 필요가 없고 누군가 교육을 받지 않아도 얼마든지 불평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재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잡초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곡식을 원한다면 반드시 경작을 하고 씨를 뿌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이와 같은 선한 열매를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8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다른 번역의 성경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친구 여러분, 참된 것과 고귀한 것과 존경할 만한 것과 믿을 만한 것과 바람직한 것과 품위 있는 것을 마음에 품고 묵상하십시오. 최악이 아니라 최선을, 추한 것이 아니라 아름다운 것을, 저주할 만한 것이 아니라 칭찬할 만한 일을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어제 하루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하셨습니까? 또 오늘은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일을 생각하시고 아름다운 것을 생각하시고 품위 있는 것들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그것을 묵상하며 하루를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게서 배운 것과 여러분이 듣고 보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을 협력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가장 탁월한 조화 속으로 여러분들을 끌어들이실 것입니다. 이 구절의 다른 번역본 성경이었는데요. 바울은 자신을 통해 배운 것, 특별히 보고 듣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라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간혹 답답한 교회 안팎의 상황을 보면서 시험에 빠지지 말라고 배려 섞인 말씀을 이렇게 하곤 하는데요. 허나 우리 눈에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 보이는 것은 우리입니다. 나를 보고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나를 보고 배우게 해야 합니다. 매 순간을 우리가 예수님처럼 말하며 예수님처럼 행동할 수는 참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배우고 익힌 만큼 그만큼 알리고 배우도록 그리고 그것을 익히도록 우리는 가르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이어 바울은 본질적인 문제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후원에 관한 일입니다. 자칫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그는 이것을 말하는 것을 꺼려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선교 사역에 참여하는 동안 반드시 후원에 의존하지는 않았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는 궁핍한 것을 견디는 비결을 익혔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선교 사역 내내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다른 기쁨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행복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그에 대하여 생각하는 것보다 바울 그 자신은 더욱 행복했습니다.
자신이 처한 환경을 보지 않았고 직접 보지 않았고 도리어 자신의 처지를 알고 있는 교인들로 하여금 배워야 할 것, 어려운 환경이 있으면서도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두 가지 배워야 한다라고 도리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첫 번째 주제의 말씀입니다. 비천에 처할 줄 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비천에 처할 줄 안다. 누군가 나에게 명예를 주고 나를 띄워준다면 만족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우리 성품에 대해서 악평을 하고 야유를 보내는데 그것을 인내하고 기뻐하며 그것을 견딜 수 있기 위해서는 많은 복음의 지식들이 필요합니다. 점점 신분과 명예가 높아지고 사람들로부터 더 많은 존경을 받게 될 때 만족한다. 맞습니다. 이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한다든지 다른 사람이 나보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내가 그동안 몹시 가지고 싶었던 무엇이 있는데 그것을 그가 먼저 차지할 때 그때 이 평정심을 유지하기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무언가 교회 안에서 또 교회 밖에서 희생을 했는데 그 일로 인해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칭찬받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 여러분들의 장점이 어떤 경쟁자의 그 탁월성을 돋보이는 정도에서 일이 막 끝마쳐진다고 할 때, 그렇게 나의 장점으로 인해 그가 드러나고 나는 드러나지 않게 될 때, 그러한 사실에 대하여 기쁨, 감사, 또 그것을 감수하고 아, 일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의 본성으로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자신의 명예를 높이듯이 그 모든 명예를 즐거이 내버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속에는 아주 고상한 무언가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자기를 높여 자리에 앉으려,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는 것처럼 그와 같은 방식으로 자신을 본성을 거슬러 자신을 낮추기 위해 기쁘게 그리스도께 복종할 때 그런 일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 동숭의 성도 여러분, 만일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서 명예를 얻고 존경을 받을 때, 아, 이 일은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수치 가운데, 모욕 가운데, 또 책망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릴 자세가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 중에는 아무도 사도가 보게 하고 또 배우게 하고 듣게 하고 깨닫게 하고 싶었던 것에 대해서 배우지 못한 겁니다. 아무도 못 배운 겁니다. 비록 이와 같은 방식이 우리 정서와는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지식은 풍부에 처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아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비천에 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기 위하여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풍부에 처할 줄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에 갈등들이 모두 해결이 됩니다. 이렇다 할 문제가 다 사라지고요. 부유해지며 재산이 많아졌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사람이 재산이 많아졌을 때 얼마나 돈 자랑을 많이 하고 들떠 있는지 그런 경우를 종종 보셨을 겁니다. 그 사람은 이전에는 아주 작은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스스로를 아주 위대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그 사람은 풍부에 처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어느 순간 교만해져 버린 겁니다. 누군가 우리 인생의 산에서 저 높은 곳에 올라가면 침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를 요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산이 늘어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더 많이 가지게 된다면 정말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그 물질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지갑이 이렇게 얇았을 때에는 그의 마음이 이렇게 풍성했습니다. 그러나 지갑이 두둑해지니까 이 마음이 점점 좁아지는 겁니다. 풍부에 처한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행동합니다. 돈은 바르게 사용할 때 좋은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에 갇혀 있게 돈을 만든다면 그 돈은 그 사람의 마음을 녹슬게 만드는구나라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때 사도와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그는 많이 가지고 있었을 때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겸손한 자세를 계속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새벽에 말씀을 듣고 기도하실 때에 나도 풍부에 처하는 법을 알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도는 풍부와 이 배고픔이라는 두 극단을 체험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사실 이것은 엄청난 극심한 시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루는 엄청난 은혜가 뒤덮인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또 다른 날은 위로 자체가 메말라 버린 땅을 이렇게 만나는 겁니다. 우리는 바울을 통해 이와 같은 삶을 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낮아졌다고 스스로를 낮게 여기지 않고, 혹은 높아졌다고 높은 위치에 앉게 되어졌다고 이 마음마저 높아져 버리는 상태에 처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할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알 수 없지만 우리 마음에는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에 있을 수 있기를 원하셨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그곳에 두셨을 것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비천한 자리에서도 풍부한 자리에서도 자족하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가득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도처럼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많이 가졌거나 빈손이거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것을 가지고도 많은 것을 가진 것처럼 행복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도 적은 것을 가진 것처럼 행복할 줄 아는 성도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